고물가에 고환율까지 덮쳤다. 원달러 1,300원 넘었죠. 예, 1,500원 바라보죠. <laughs> 1,500원 바라볼까요? 네. 어떤 시기가 될지는 생각해 보면서. 자, 대단하죠. 1,500원 가면 뭐 외환위기 왔죠. 통화 스와프를 못해서 해주지도 않겠죠. 운 좋게 2008년에 한번 통화 스와프를 했어요. 기간이 있어요. 통화 스와프는. 계속 해주는 게 아니에요. 예? 기초 통화국이 아니기 때문에, 그죠? 미국을 이제 자기 나라 돈, 일본도 마찬가지고, 뭐, 그리고 뭐 이렇게 돈을 가지고 움직이는 스위스라든가 이런 경우에는 통화 스와프가 돼 있지만 우리나라는 통화 스와프를 해준다는 게 말이 돼요. 자기네도 어려운데 기대도 하지 마세요. 이번에는 기대도 하지 마세요. 힘들어요, 미국이 지금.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염두에 두시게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달러에 대해서는 거기까지. 거기다 지금 무역 적자가 외환 위기 때보다 심각하고요. 무역 적자 외환 위기 때보다 심각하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수출을 하는 것보다 수입을 하는 게 더 많아요. 그러니까 손해를 되게 많이 보고 있어서 상반기에 103억, 마이너스 103억의 손해를 보고 이렇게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큰일 난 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중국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중국은 이제 좀 만일에 망하게 된다면은 이게 연합국처럼 이렇게 갈라져서 찢어지지 않을까. 그 안에 홍콩도 들어가겠죠. 그래서 얼마 전에 시진핑이가 이제 홍콩 한번 샥 들여다보고, 예, 뺏어 먹을 거 있나 없나. <laughs> 그렇게 먹을 게 많죠. 그런데 어떻게 됐죠? 홍콩 애들은 다 떠났어요. 이거 있는 애들은. 호주, 캐나다 집값 다 올린 애들이 홍콩 부자들이에요. 물론 중국 애들도 있지만 오리지널 중국, 베이징, 상하이. 이 건물이 중국 애들이 진 건물이에요. 중국 애들이 여기 80% 하와이 하워드 휴즈처럼 세미나만 하고 집을 팔아먹은 데가 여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떨어진 거예요. 아직까지 이렇게 많이 떨어질 수 없어요. 30만 불, 35만 불씩 어떻게 떨어집니까? 말이 돼요? 다 이유가 있어요. 그 얘기하자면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고. 그래서 중국도 2분기에는 성장률 최저 0% 전망, 마이너스죠. 0%라는 거는 거의 망했다 보면 됩니다. 망했다 보면 돼요. 중국이 0%라 <laughs> 망한 거죠. 그런데 드디어 31년 만에 독일도 무역 수지 적자로 전환됐다. 어우, 소름 끼치는 얘기네요. 차들도 이제 안 산다는 얘기예요. 이거 뭘로 먹고 살아요? 독일 애들이? 차 팔아서 먹고 살잖아요. 차. 우리는 뭡니까? 차랑 반도체, 전화, 전자제품 안 사요. 그래서 함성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뿐이 아니고 무역 흑자로 살아온 독일마저도 31년 만에 무역 적자. 자, 한국은 어떤가요? 한국 경제의 먹구름, 3고에 약해진 기초 체력으로 하반기 전망은 마이너스예요. 미국에서 내다보는 한국의 전망은 <laughs> 거의 외환 위기가 문제가 아니고요. 부채 위기로 망할 거라는 생각을 전문가들은 가지고 있어요. 빚더미에 앉아 있잖아요. 자, 우리 조선일보에 난 기사 중에 환율 방어에 총탄 소진 중인데요. 환율을 1,400원까지 안 올리려고 얼마나 시간을 끌었습니까? 그 시간 끈 게 차라리 빡 올려놓고 1,300원에서 used 되도록, 예, 움직이도록 갔었어야 되는데 1,300원 되는데 그거 방어하려고 지금 외환 보유액이 IMF 때 권고 수준 밑으로 떨어졌어요. 예? 6월 외환 보유가 금융위기 이후에 최대폭으로 감소하면서 전월보다 94억 3천만 달러가 줄어들며 큰일 났어요, 지금. 예? 이게 지금 뭐 외국 투자자들 다 빠지고 기업 돈 다 빠지고 뭐 기업 돈들도 뭐 여기 지금 뭐 투자한다고 꼬락서니 보여주면서 바이든 때 이쪽에다가 다 투자하겠다 그러고 다 일로 들어오려고 준비하고 있잖아요. 부동산 가지고 있는 거 그 재벌들하고 부자들은 2년 전에 다 팔았어요. 2년 작년까지. 저도 작년에 다 팔았고. 안 팔려서 못 팔았죠, 뭐 저도. 집 안 팔려요, 이제. 반토막이 날 텐데 뭐 집값은 뭐 때문에 집을 삽니까? 예? 기다려야지. 그런데 이게 지금 빚더미에 앉은 우리나라의 이 현실에서 갚으면 바보다. 국민일보의 기사입니다. 바로 주식 코인 빚투 손실금 탕감 논란. 어디까지 빚을 탕감해 줄지 모르는데 이거 한도 끝도 없는 짓을 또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달부터 6월, 7월이죠. 7월부터 주식 코인 투자 손실금으로 빚으로 인정 안 함. 여태까지 세금 다 6월 말에 1억 2천 냈어요. 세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아휴, 이걸 지금 정권 바뀌어가지고 하는 짓이 진짜. 영끌 B2 규모 막대한 투자 실패자 구제책이다. 영끌만 구제해주고 늙은이들은 뭐 어떻게 살려는 거야? 세금 내면서. 어? 보험료, 의료보험하고 저기 뭐야, 연금하고 뺏어가는 거. 연금은 이제 나이 들었으니까 끝났고. 에휴, 정말. 젊은 애들한테만 저 투표 얻으면 되고 늙은이들은 그냥 무조건 보수 찍으니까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야? 어? 내가 세금 낸 거 그냥 애들 그냥 그런 식으로 다 탕감해주고 그러면 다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다 되겠어? 어? 빚이 얼만데? <laughs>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 응? 2030 뭐 이런 지금 중소기업 좀비기업한테 준 돈만 1600조 알파. 그리고 부동산 대출이 지금 880조 알파. 그 다음에 자영업자가 960억, 한 5천억에서 7천억 알파. 이것들한테 지금 뭐 어쨌든 어려우니까 10%만 갖고 나머지는 또 유예해주고, 그리고 코인 주식한 애들 다 빚으로 인정 안 할 테니까 살려준다. 안 갚으면 그만. 모럴 해저드 유발 지적도. 주민등록증 까고 2030이면 안 갚아도 되고, 우리 같은 늙은이들은 그러면 주식 코인 한 사람은 안 까주는 거야? 이런 법이 어딨어? 어? 이 나라가 지금 잘 돌아가는 겁니까, 여러분? 예? 그리고 이렇게 해서 빚이 다 탕감이 안 돼요. 그리고 은행한테 전부 책임을 돌리고 니들이 이제 돈 수익 많이 봤으니까 몇 조 좀 풀고 좀 이렇게 잘 돌아가게 좀 하자. 돈이 어딨어, 은행도. 그러니까 금융위기가 와서 은행이 다 쫄딱 망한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물론 망하면 이제 IMF 때처럼 뭐 몇 명이서 이제 합병하고 또 이거는 이것끼리 합병하고 저거는 저것끼리 합병. 어떤 분이 아까 그러면은 빚 안 갚아도 돼요. <laughs> 대출, 부동산 대출한 거는 합병돼가지고 어떻게 쓰는지 받아내지. 그거는 돈은 안 줘도. <laughs> 우리한테는 뜯어내지. 왜 안 갚으라 그러겠어요. 지금 지네 투표해줄 젊은 애들하고 뭐 약간의 뭐 중소기업 이런 애들한테 유예해주고, 부동산 대출은 또 지네들이 대가리 써가지고 또 어떻게 해주고, 자영업자들한테는 또 10%만 갚아라. 어차피 내가 그랬잖아. 자영업자 애들은 천야마냐 돈 갖다 쓴 거 하나도 안 갚을 거라고. 10%도 안 갚을걸? 나 몰라라 손 털고 나 거지 됐어. 그러고 끝이지 뭐.
이게 지금 현실이에요, 우리나라에. 비트코인은 인류 역사상 최악의 다단계 사기다. 그래서 누가 비트코인 하래? 어? 이것들아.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지. 쓰레기니까. 어? 찰스 멍거하고 워런 버핏하고 많은 사람들이 하지 말라 그랬잖아. 쓰레기니까. 그거는 돈이 아니야. 어휴, 그랬더니 그냥 막 들어와가지고 들을 하면서, 응? 개똥도 모르는 게 무슨 짓거리냐. 아니, 피눈물 좀 흘려봐. 피눈물 좀 흘리라고. 자, 저는 이복현 이 검찰에서 굉장히 검사로서 일을 정말 잘했던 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솔직히. 예, 진실하고요. 그런데 이분이 이제 금감원 이제 그 금융감독원장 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머리가 아프실 텐데 이분한테 이런 일을 맡긴 이유가 있겠죠. 예, 저는 그렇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분이 지금 그 신용카드 리볼빙, 예, 이번 달에 못 갚으면 다음 달로 연장하고 이런 그 규모 증가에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 제가 봐도 이 사람 굉장히 솔직하고 검사 때도 굉장히 일을 진짜 누구한테만 이렇게 뭐 사사부사 하면서 일을 안 하고 진실되게 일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금감원장 되고 이런 말을 한다는 거는 저는 뭔가 저는 은행에다가 신호를 많이 보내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거니까 잘 들어라. 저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그 리볼빙 카드 문제죠. 신용카드 문제. 자꾸 연장하면서 이자에 이자를 올리면서 이게 지금 6월에 와가지고 엄청나게 금리 연 20% 육박하는데 DSR 규제를 강화하고 수요 증가 전망, 가계부채질 악화될 수도 있다. 이런 위험수의 발언을 했다는 것은 지금 아무도 몰라요, 지금. 예? 은행이 지금 부실 채권 때문에 언제 하고 갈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일을 맡고 있는 사람이라 되게 머리 아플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전에 있었던 홍남기 같이 쓸데없이 뭐 사기나 치고, 아, 우리는 아직도 돈 나눠줘도 충분하다. 야, 이놈은 제가 봤을 때는 아우, 나 그런 얼굴 안 보니까 그냥, 응? 나와가지고는 미친 짓 하고 앉아있잖아. 우리는 아직도 그랬다, 이 말했다, 저 말했다. 예, 보니까는 뭐 읽을 줄은 아는지 이랬다가는 안 되겠다 싶어서 안 받습니다. 이랬다가 또 문재인이가 뭐라고 하면 또, 아, 우리는 아직도 돈 논아줘서 <laughs> 빚을 내도 괜찮은 나라입니다. 야, 이런 쓰레기 같은 놈아. 그렇게 얘기를 하고 나라를 이끌어갔던 이 악마들이 전부 나간 후에 윤석열 정권이 이거 잘 해낼 수 있을까? 제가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힘들지 않을까 걱정을 너무 많이 했어요. 과연 그 내년이 무너질지 올해가 무너질지, 예, 그 시기점은 지들도 다 알고 있어요. 일단 땜방질을 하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땜방질. 이 방법론들이 다. 땜방질 아시죠? 한 달 한 달 땜방질. 이게 지금 이게 달러는 어떡할 거예요, 지금? 계속 오르는데. 어? 계속 빠져나가고 외국인들이 아침에는 살짝 사주는 척 쇼를 하다가 싹 또 팔아요. 수천억씩. 수천억씩 판다고. 어떡할 거예요, 지금? 자, 이제 며칠 전에 나온 기사기 때문에 여러분 보셨을런지 모르지만 어찌됐든 그 닥터룸이라고 그 굉장히 많은 닥터 둠 많은 이야기를 마치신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를 예측해서 딱 맞춘 닥터 둠 루니엘 루비니 미국 뉴욕대 교수, 복합 경제 위기를 예고하면서 글로벌 증시의 추가 급락. 제일 중요한 거는 증시가 50%까지 더 급락할 수 있다라는 이런 내용들을 지켜봤을 때 우리나라 은행들 부채 위기, 외환 위기보다 더 큰 게 부채 위기예요. 그래서 이제 문재인이가 유예해준 유예 그 뭐 집 돈 갚을 거 이렇게 넘기고 쳐넘기고 또 쳐넘기고, 그런데 뭐 이자나 한 푼 갖고 있나요? 이자나 갖고 있어요? 걔네들이 지금? 뭘 갖고 있어요 지금? 예? 1600조 알파. 참네. 그리고 이 부동산 대출은 어떻게 할 겁니까 이거? 예? 얘네들. 그래서 우리나라에 뭐 닥터 둠이라고 뭐 이렇게 하면서 또 뭐 요즘 나대고 다니면서 저 유튜브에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이 사람 작년에는 조심하라 뭐하라 그러면서 뭐 어떻게 하라 그런 방향도 많이 얘기 안 해주신 분이 서강대학교인가 뭐 나오셨다고는 하는데, 요즘 굉장히 이미 다 이렇게 틀이 잡힌 내용을 막 이렇게 나와서 얘기를 하니까 글쎄 저는 저거 모르는 사람이 있나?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이제 아마추어들은 모르겠지만 작년에 한마디도 안 하고 올 초까지도 한마디도 안 하더니 이미 틀이 쫙 잡혀가지고 우리들이 다 얘기했던 거를 그 틀 잡힌 거 가지고 이제 뭐 예측을 조금 미래적으로 하는데, 저는 굉장히 미래적으로 하는 게 굉장히 빠르죠, 좀. 예. 근데 뭐 전문가라는 공부를 안 했고 전문가처럼 뭐 이렇게 뭐 나대면서 기고를 쓰고 칼럼을 쓰고 이러지 않아다 보니까 오히려 그게 더 편하기도 해요. 왜냐면 여러분들은 제 유튜브 들어서 엑기스를 듣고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응?
그래서 이런 사람들, 미국 뉴욕대 진짜 이 사람이야말로 닥터 둠 루니엘 루비니 미국 뉴욕대 교수, 글로벌 증시의 추가 급락에 대해서 예측을 지금 한 내용을 쭉 들어가서 봤을 때 세계 주식시장의 추락이 이제 본격적으로 된다면 50% 가깝게 내려갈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의 맥락에서는 어떠한 반등도 저가 매수라기보다는 잘 들으셔야 돼요. 예? 이게 dead cat bounce 들어보셨죠? Dead cat bounce. 하락 추세 속에 일시적 딱 올리고 기관 애들이 살짝 끌어서 개미들을 들어오게 하고 하면서 그때 조금 올라가면 그때 다 뽑고 기관 애들이 쫙 피를 쫙 빨아먹고 쫙 팔고 나오고 살짝 해서 한 뭐 3, 40% 뿍 하루밖에 그렇게 못 가요. 부르륵 하고 무너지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dead cat bounce, 하락 속에서 살짝 반등을 일으키며 물건을 하면서 제가 그랬잖아요. 미국 것도 미국 주식도 3만이 무너지면 또 다시 살짝 올라 시간을 계속 죽이고 조이고 작전 짜고 지들끼리 외국 기관 애들한테도 뭐 얘기하겠죠. 야, 살려달라. 너 이렇게 되면 이제 반대 매매. 그러니까 애들 마이너스 통장까지 다 우리가 팔고 빚 탕감 정리 들어가면 이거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른다. 좀 살짝 사는 척 하다가 다시 팔아라. 뭐 할 망정. 서로 이 이야기를 서로 하는 겁니다, 사실. 그래서 그런데 속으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경기 침체에 와 있어요. 지금 보면은 미금리 4에서 7%까지 올려야 물가를 잡는다. 예? 기준금리 얘기하는 거예요. 기준금리. 기준금리 4%까지 올리면은 우리가 쓰는 금리는 얼마예요? 12%까지도 갈 수 있어요. 12%까지 금리 갔던 적이 언제입니까? 오일 파동 났을 때잖아요. 1970년대 때. 예? 25%까지 간 적도 있어요. 자, 여러분. 자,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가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다 준비가 다 준비가 아니에요. 달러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 가지 좋은 예를 들면 이제 뭐 항상 그 사자 존니 같이 시민권자, 예, 어디로 사라졌나? 지나라로 갔겠지 뭐. 미국. 큰 돈 벌고 방송 타고 유명인 된 다음에 여기 와서 따뜻하게 말리부에서 사나 이제? 돈 많이 벌었잖아. 어? 주식 사라. 전세도 살지 말고 밥도 먹지 말고 차도 사지 말고 그러더니 어떻게 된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마지막 말은